주의 크고 영화로운 날이 이르기 전에 해가 변하여 어두워지고 달이 변하여 피가 되리라.
이번 개기일식은 중국 남부 전역에서도 볼 수 있는데요. 500년 만에 우주쇼를 맞아서 국내외의 관광객들까지 대거 모여들었다고 합니다. 베이징에서 한정우 특파원입니다.
달이 태양을 완전히 가리는 개기일식은 중국 남부 12개 성에서 3시간 동안 펼쳐집니다. 한국 시각으로 오늘 오전 9시 3분 티베트에서 처음 관찰되는 이번 우주쇼는 점차 동쪽으로 이동해 상하이에서 12시 1분 태양이 제 모습을 찾으면서 막을 내립니다. 지역에 따라 4분에서 최대 6분까지 태양이 완전히 사라지는 이번 일식은 500년 만에 가장 완벽한 개기일식이라고 중국 기상청은 설명했습니다. 중국 언론은 이번 일식이 중국 남부를 동서로 3,000km 관통해 나타나고 3억 명이 관측할 수 있다며 흥분하고 있습니다. 상하이와 항저우 등 중국 남부 지역엔 일식을 보려는 국내외 관광객들이 지난주부터 줄을 잇고 있습니다.
那个几百年一遇的事情，你说是吧？
我是荷兰来的，我们团一共有22个人，我们都是为了看日全食来。
베이징과 중국 남부 하이난다오에서도 태양의 70% 정도가 사라지는 부분 일식 현상을 목격할 수 있습니다. 이번 일식은 인도와 일본에서도 관찰할 수 있으며 특히 일본 열도는 몇백 년 만에 개기 일식을 구경하기 위해 오키나와 일대에 관광객이 몰려들고 있습니다. 베이징에서 MBC 뉴스 한정우입니다.
현재 한반도 하늘에는 61년 만에 가장 큰 부분 일식 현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일식 관측 행사가 열리고 있는 현장에 YTN 중계차 나가 있습니다. 김지연 기자.
네, 연세대학교 중앙도서관 앞 일식관측 행사장에 나와 있습니다.
네, 절정은 지났다고 하는데요. 지금은 어느 정도 일식이 진행되고 있습니까?
네, 오전 10시 48분에 일식이 절정을 이뤘다가 지금은 달이 태양을 점차 벗어나면서 하늘이 제 빛을 되찾고 있는 상황입니다. 서울의 부분 일식은 오늘 오전 9시 38분부터 시작됐는데 달이 태양의 위쪽 부분을 많이 잠식하기 시작해 10시 48분에는 태양의 78.5%가 가려지면서 이번 일식이 절정을 맞았습니다. 태양빛이 상당 부분 사라지면서 마치 저녁이라도 된 듯 어두운 날씨를 보였는데요. 일식의 절정은 6분 정도 이어지다가 지금은 점차 태양이 제 빛을 되찾고 있고 정오 무렵에 끝날 것으로 보입니다. 부분 일식을 맨눈으로 보려면 셀로판지를 여러 장 겹쳐서 보거나 그을린 유리판, 태운 필름 또는 CD 바깥 테두리의 은색 부분을 통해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일식은 지난 1948년에 나타났던 금환 일식 이후 61년 만에 가장 큰 부분 일식 현상이 나타나는 겁니다. 일식이 일어나는 짧은 시간 동안에도 환경에도 변화가 생기는데요. 개기일식이 일어나면 평소 때보다 5도에서 10도 정도 온도가 내려갑니다. 또 빛도 완전히 사라지기 때문에 동물들이 울부짖는 소동이 빚어지기도 합니다. 이번 일식을 놓치면 내년 1월에 이번보다는 규모가 무척 작지만 부분 일식을 볼 수 있습니다. 2035년 9월에는 북한에서만 볼 수 있는 개기일식이 일어나고 2041년 10월에는 금환일식이 예정돼 있습니다. 지금까지 일식 관측 행사장에서 YTN 김지연입니다.
61년 만에 한반도에서 볼 수 있었던 최대 부분 일식이 오늘 오후 12시 6분에 종료됐습니다. 이번 부분 일식은 Seoul의 경우에는 오전 9시 34분에 시작돼서 10시 48분에 태양의 78%가 가려지면서 절정을 이룬 뒤 12시 6분쯤에 끝났습니다. 이번 일식은 장마가 소강 상태를 보이면서 전국 대부분 지방에서 볼 수 있었고 대전은 82%, 제주도는 개기일식에 버금가는 92%가 가려졌습니다. 내년 1월에는 이번보다 규모가 작은 부분 일식이 예정이 돼 있고 2036년에는 북한에서만 볼 수 있는 개기일식, 또 2041년에는 우리나라에서 관측이 가능한 금환일식이 나타날 것으로 보입니다.
61년 만에 최대 규모로 펼쳐진 우주쇼 부분 일식이 끝났습니다. 한반도에서는 태양의 80% 정도가 가려졌고 인도와 중국에서는 개기일식으로 나타났는데요. 자, 이번 일식의 특징과 진행 상황 취재기자 연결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김진두 기자.
김진두입니다.
예, Seoul뿐 아니라 남해안의 일식도 모두 종료가 됐죠?
네, 그렇습니다. Seoul은 오후 12시 6분에, 제주도는 이보다 조금 늦은 12시 10분에 일식이 모두 끝났습니다. 오늘 부분 일식은 오전 9시 34분쯤에 시작이 됐는데요. 10시 48분에 태양의 가장 많은 부분이 가려졌습니다. Seoul은 태양의 78%가, 대전은 82%, 제주도는 92%가 달에 의해 가려졌습니다. 이번 일식은 1948년에 나타난 금환 일식 이후에 61년 만에 태양의 가장 많은 부분이 가려진 일식이었습니다. 다음번 부분 일식은 내년 1월에 예정돼 있지만 가려진 면적이 훨씬 적겠고 2035년에는 북한에서만 볼 수 있는 개기일식이, 2041년에는 우리나라에서도 관측이 가능한 금환일식이 나타날 예정입니다.
자, 인도와 중국에서는 개기일식이 나타났죠?
네, 그렇습니다. 오늘 오전 9시에 인도에서부터 일식이 시작됐는데요. 인도의 일식은 우리 시각으로 9시 50분쯤 절정을 이뤘습니다. 달이 태양을 완전히 가리는 개기일식이 무려 6분 39초 동안 진행이 됐습니다. 이 때문에 이번 일식을 금세기 최대 개기일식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일식은 이후 동쪽으로 서서히 이동해서 네팔과 미얀마, 방글라데시, 부탄을 지나서 중국에서도 진행이 됐었는데요. 특히 중국의 경우는 이번이 500년 만에 나타난 개기일식이었습니다. 지금까지 YTN 김진두입니다.
오늘 오전에 하늘 한 번씩 올려다 보셨을 겁니다. 61년 만에 최대 규모인 우주쇼가 펼쳐졌는데요. 이제는 태양이 제 모습을 되찾았습니다만 오전 한때는 8, 90% 이상의 태양이 달에 가려지는 부분 일식 현상이 나타났습니다. 김점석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오늘 오전 9시 30분쯤 달이 태양 일부를 가리기 시작합니다. 둥그런 태양이 잘려나간 듯 보입니다. 10시 40분쯤 이번에는 태양의 반 이상이 달에 가려 마치 손톱 같은 모습으로 변했습니다. 우리나라 전역에서 2시간 40분 정도 계속된 부분 일식입니다. 61년 만에 처음으로 전국에서 관측된 천문 현상에 시민들은 신비함을 느낍니다.
처음 봤는데요. 잊지 못할 것 같고 너무 황홀해요.
정말 처음 보는 거였고 인터넷으로 많이 봤는데 직접 와서 보니까 참 신기했어요.
오늘 중부지방에서는 태양의 80%가, 남부지방은 90%가 달에 가려지는 현상이 나타났습니다.
예, 부분일식은 태양과 지구 사이에 달이 껴서 태양의 일부분을 가리는 현상으로 그렇게 한 지역에서 자주 볼 수는 없는 그런 특이한 천문 현상이 되겠습니다.
주의 크고 영화로운 날이 이르기 전에 해가 변하여 어두워지고 달이 변하여 피가 되리라.